본 영상은 지난 댓글에 대한 제 답변의 형식으로 꾸며갑니다. 다소 두서가 없더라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가 박테리아 없이 얘기를 꾸며봤습니다. 그렇다고 박테리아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박테리아 역시 자연이고 그동안 말했던 질량 역시 자연입니다. 그러나 코끼리 털 하나를 가지고 이게 코끼리입니다 하시면 곤란합니다. 결국 자연은 스스로 정화 기능을 한다. 스스로 밸런스를 맞춘다. 우리는 그냥 받아서 그런 게 있나 보다 편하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흡수율 얘기를 하면서 공극과 간극이 있었죠. 설명을 하다 보니 간극이 다소 소외된 느낌도 있는데 간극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흑사 하나를 쓰는 건 아니겠지요. 공극은 자체기공, 간극은 사물과 사물의 사이, 즉 공극은 사물 하나의 본래 기공을 말하는 것이고 간극은 무조건 상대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이유로 스펀지 여과기의 스펀지는 간극이 없습니다. 모양이 올록볼록한 것은 성형에 있어서 뒤틀림 방지의 목적이 있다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 스펀지 여과기 청소는 깔끔하게 하셔야 합니다. 공극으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박테리아의 서식처라고 하는 순간 물생활이 발목을 잡히는 겁니다. 이쯤에서 솔직해집시다. 박테리아 얘기는 허무맹랑 모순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특히 어항 내에서의 박테리아가 차지하는 능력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하이고 부작용이 심합니다. 이 부작용 때문에 무조건 환수가 나오는 겁니다. 하물며 잡힌 물을 만들어 놓고 물고기를 한두 마리씩 넣는다는 분들 계십니다. 그렇게 해야 죽지 않는다 말씀하시는데 죽는다는 그 시간 일주일 후 보름 동안 그분들은 환수를 안 하시는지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잡힌 물은 좋게 평가해서 한시적 여과력이 생긴 물이다 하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환수를 빼먹었다는 사실, 그게 착각입니다. 강조합니다. 나아가 물고기가 죽는다. 그 이유는 전적으로 여러분들의 부주의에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환수를 빼먹고 이런 말씀을 하시면 곤란합니다. 어항 내에서는 수많은 박테리아가 존재하고 오히려 넘치면 안 좋다는 개인적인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물생활에서 박테리아가 나오는 순간 우리는 무조건 환수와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어느 브리더의 구피는 잘 죽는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그 고기를 의심하셔야 합니다. 새끼를 안 낳는 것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다른 어항에서 잘 죽는다, 그런 의견이 많다 할 시에는 그분의 어항은 실험실 혹은 무균 시설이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 조명은 스팟등이 아니고 영상 촬영 시 어항 뚜껑에 별도의 조명을 올려놓고 찍습니다. 어항의 조명 시간은 일반 사람들보다 짧은 편입니다. 보통 여덟 시간 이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이유로 일정 부분 제 어항에는 이끼가 없습니다. 코리도 상당 개체가 저에게는 있습니다. 다수 산란하는 개체이지만 저는 알을 따주지 않고 있습니다. 나아가 구피 역시 개체를 늘리려고 애쓰지 않는 편입니다. 그냥 그 정도 자연스럽게 수초 덕분에 적당선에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단 안시는 알을 따주고 있습니다. 왜냐? 안시 수컷의 건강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수물입니다. 무조건 만들어져 있어야 합니다. 요즘에는 정수 시스템을 사용하시죠. 아무렴 괜찮습니다. 참고로 저는 내자 어항의 환수물입니다. 그 안에 볼비나 미크로소리움, 벌브를 모아두었고 인보기가 있습니다. 물론 콩돌만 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환수물은 빈 어항이 아니라 종어항입니다. 환수물이 없다. 글쎄요, 물생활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 역시 환수물이 있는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건 기본입니다. 참고로 볼비나 미크로소리움 잔 벌브들은 활착하지 않아도 재미있게 꾸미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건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소일을 박스 저면의 여과제로 이용하는 것은 그닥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이유를 아실 것 같네요. 유목 혹은 인조 화산석은 충분히 물에 담갔다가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인조 화산석은 그 독성을 완전히 빼내는 게 중요합니다. 사십오 큐브의 칠 와트 정도의 측면 여과기는 결코 나쁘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구피를 키우신다면 레인바를 설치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항 내 과밀은 금물, 먹이는 극소량, 궁합 맞는 어종 선택, 가장 좋은 것은 어항 하나의 한 종입니다. 여기서 강조, 환수물 필수, 환수 시 온도관리 철저, 온도는 쇼크사 예방 차원입니다. 바닥재가 있고 약간의 수초가 있는 어항이다 할시 물달팽이가 있다면 어덜픈 전쟁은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보기 싫다면 없는 겁니다. 바닥을 씻고 말리고 수초는 구연산에 담가 놓으셔야 합니다. 모든 여과기부터 씻어 말려야 합니다. 이 정도면 새로 세팅하는 것보다 시간이 더 걸리겠죠. 나아가 어항에 락스 사용은 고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거꾸로 폭탄 맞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자, 물생활의 중요한 팁 하나, 박테리아의 화상에서 빨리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